안녕하세요 여러분, 흔한 식탁의 김양출입니다. 오늘 만들 메뉴는 바로 애호박 스테이크입니다. 그럼 우리 같이 만들어 볼까요? 오늘의 주인공인 애호박은 여름부터 가을이 제철이지만요, 요즘은 하우스 재배로 사계절 내내 쉽게 구할 수 있습니다. 이 애호박에는 비타민 A가 굉장히 풍부하게 함유되어 있어요. 비타민 A는 건강한 피부 그리고 시력에 굉장히 큰 도움을 준다고 합니다. 오늘 만들 애호박 스테이크의 재료 설명을 해드릴게요. 우선 잘 익은 애호박이 필요하고요. 케이퍼 버터 소스를 만들 텐데요. 케이퍼 그리고 버터, 레몬, 파슬리, 그리고 집에 있는 과일. 저는 오늘 샤인머스켓을 준비했습니다. 그럼 만들어 볼까요? 애호박은 먹기 좋은 크기로 잘라줄게요. 일단 반을 자르고요. 그리고 또 반을 잘라줍니다. 여기에서 또 반을 자르고요. 사 등분을 해주세요. 그리고 먹기 좋은 사이즈로 잘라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샤인머스켓, 그리고 파슬리. 중불에 버터를 녹여주세요. 준비된 caper는 요즘 이렇게 절인 caper 나오거든요. 여기에 아까 자른 샤인머스켓, 소금, 후추, 그리고 레몬, 그리고 파슬리. 버터 caper 소스가 완성됐습니다. 그 다음에 애호박을 구울게요. 프라이팬을 일단 달궈 주시고요. 이게 물기가 있어서 튈 수 있으니까 조심하세요, 여러분. 프라이팬에 약간 수분이 많은 채소를 구울 때는 이렇게 불이 나올 수 있어요. 보이시죠? 놀라지 마시고요. 어떠한 채소도 다 이렇게 되니까 어, 침착하게 구워주시면 됩니다. 노릇노릇 구워지는 게 보이나요, 여러분?
호박이 이렇게 맛있게 구워졌습니다. 소금과 후추를 한번 뿌려주세요. 자, 이제 플레이팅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애호박이라고 하면 가장 우리가 흔하게 해먹는 요리가 바로 호박전이죠. 하지만 케이퍼 버터 소스를 곁들여서 와인 안주로도 활용해보세요. 정말 와인과 찰떡궁합입니다. 아주 간단하니 집에서 한번 만들어 보세요. 흔한 식탁의 김양출이었습니다.